안녕하세요, MASTER입니다. 오늘은 곱슬 강도 5단계에 따른 특징과 주의사항에 대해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슬 레벨 1. 곱슬 레벨 1은 흔히 말해서 곱슬 기운이 없는 우리가 생머리라고 말하는 형태의 모발을 뜻하죠. 곱슬 레벨 1에서도 우리가 여러 가지 형태의 모발들이 존재하는데요. 두께감이 두터운 모발, 보통 두께의 모발, 얇은 모발 이렇게 크게 분류할 수 있겠죠. 이 두께에 따라서 탄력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두께도 우리가 고려해야 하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이 곱슬 레벨 1에 해당하는 모발 중에서 특히 얇은 모발을 주의해야 한답니다. 얇은 모발은 대부분 탄력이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탄력이 적거나 모발 두께가 얇은 경우에 웨이브가 잘 형성되지 않거나 아니면 수일 내로 쉽게 늘어질 수 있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곱슬 모발 1에서는 컬 형성이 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주의를 해줘야 해요. 이 부분은 사전에 고객님과 상담을 할 때 캐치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과거에 PERM을 하셨을 때 경험이 어땠는지, 잘 나오는 편이었는지, 당일에 괜찮았으나 수일 내로 늘어졌는지, 아니면 당일에도 컬 형성이 잘 되지 않는 타입이었는지 고객님들은 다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여쭈어 보시는 게 좋고요. 만약 고객님이 참고사항을 말씀해 주셨다면 우리가 환원 작업을 할 때 컬 테스트를 이용한다면 그 부분을 확실하게 체크함으로써 실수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답니다. 곱슬 레벨 2. 곱슬 레벨 2는요, 참 고마운 레벨입니다. 물론 손상도라는 변수가 있기는 하지만 손상도가 깊지 않다면 비교적 예쁜 컬을 디자인하기에 아주 쉬운 상태의 곱슬 단계입니다. 곱슬 레벨 3. 곱슬 레벨 3도 레벨 2와 마찬가지로 예쁜 디자인을 하기에 비교적 쉬운 단계입니다. 그러나 곱슬 레벨 2에 비해서는 곱슬 강도가 제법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기호에 따라서 곱슬의 느낌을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이 곱슬의 느낌을 원하지 않으신다면 스트레이트를 꼭 같이 병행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모발이 조금 두껍거나 탄력도가 아주 좋은 모발인 경우에 곱슬 레벨 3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의도한 컬보다 조금 더 강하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세게 컬이 표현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또한 꼭 환원 작업을 할 때 사전에 컬 테스트를 꼭 병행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고객님과 상담을 할 때 자연스러운 컬을 원하는 고객님이셨다면 조금 굵은 로드를 이용해서 보수적으로 들어가면 훨씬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곱슬 레벨 4. 곱슬 레벨 4부터는 곱슬의 강도가 제법 심한 분들이죠. 이 곱슬 레벨 4에서는 웨이브가 로드의 크기보다 더 작게 형성될 확률이 조금 높아집니다.
그래서 꼭 고객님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 과거 경험을 꼭 참고해 주시고 컬 테스트 반드시 병행하셔서 내가 의도한 컬보다 혹시 강하게 걸릴 확률이 높지는 않은지 꼭 체크하셔야 예쁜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답니다. 곱슬 레벨 5! 곱슬 레벨 5레벨은 곱슬의 강도가 제법 높은 굉장히 상위 랭킹의 모발인데요. 웨이브가 우리가 원하는 디자인보다 우리가 winding한 로드보다 제법 많이 작게, 쉽게 말해서 컬이 강하게 세게 형성될 확률이 많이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꼭 주의하셔야 하고요. 반복된 스트레이트로 인해서 또 의외로 컬이 형성되지 않을 상황도 좀 높은 확률로 있거든요. 그래서 꼭 컬 테스트를 병행해서 혹시 의외로 컬이 정말 안 나오는 모발이 아닌지 그 부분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하고요. 곱슬 레벨 5인데 컬이 상당히 강하게 나오는 모발이다. 그러면 winding을 하는 바퀴수, 그 다음에 우리가 선택하는 로드의 크기 모두 보수적으로 들어가시면 되고, 만약 반복된 스트레이트로 인해서 컬이 의외로 너무 형성이 안 된다. 그런다면 winding하는 바퀴수, 그 다음에 우리가 선택하는 로드의 사이즈 모두 조금 공격적으로 선택을 해서 최대한 컬이 걸릴 수 있게 우리가 유도를 해야 한답니다. 네, 이렇게 곱슬 레벨 5레벨에 따른 특징과 간단한 주의사항에 대해 공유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물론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그리고 최대한 정성껏 모발 진단을 하고 PERM 계획을 하지만 우리가 진단한 것과 실제 결과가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분명 컬이 잘 형성될 조건의 모발로 우리는 판단을 했는데 의외로 정말 컬이 잘 형성이 되지 않는 경우도 경험을 해봤고요. 이런 좋지 않은 경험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꼭 고객의 경험을 참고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고객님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내 모발이 펌이 좀 잘 되는 것 같더라, 안 되는 것 같더라, 디자이너들이 이러이러하다고 말을 해주더라.
이러한 사항들을 분명 어느 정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상담을 통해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그 고객님이 집에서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시는지, 스타일링을 하는 그 루틴에 대해서도 우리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 항목들을 파악해서 우리가 PERM 계획을 하면 훨씬 고객님이 만족하는 결과물로 우리가 완성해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환원 작업을 할 때 컬 테스트를 꼭 병행하셔서 이 모발이 컬이 잘 형성되는 모발인지 아니면 곱슬 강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컬이 잘 형성되지 않는 타입의 모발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생하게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진행을 하면 오차를 확연하게 줄일 수 있답니다. 결국에는 고객님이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서 고객이 만족해야 우리가 인기 있는 디자이너가 되는 거잖아요. 꼭 이것을 참고하셔서 실수가 없는 좋은 결과물만 잘 내는 디자이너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꼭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